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저녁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요셉의 고달픈 인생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추락에 또 추락을 거듭하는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는 않았습니다. 소망을 바라봤기 때문인데요. 지금은 희미하지만 반드시 기회가 올 것임을 그는 준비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때가 오고야 말았죠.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요셉의 실력과 믿음을 감탄하게 됩니다. 나도 그럴 수 있을까? 나도 요셉처럼 잘해낼 수 있을까? 그래서 기도하게 됩니다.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일찍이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나는 연약하지만 성령님이 우리의 부족함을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소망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내려놓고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우리는 자격 없지만 주님의 은혜를 소망으로 기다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으니 하나님의 아들과 딸 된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도 절대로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새로운 소망과 기쁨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우리들의 삶을 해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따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이 밤도 주께서 지키실 것을 믿으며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 자요. 굿나잇.